오늘 주신 하나님 말씀은 시편 119편 129절에서 144절까지 말씀입니다. 한 절씩 교독하시겠습니다. 주의 증거가 기이함으로 내 영혼이 이를 지키나이다. 주의 말씀을 열므로 우둔한 자에게 비추어 깨닫게 하나이다. 내가 주의 계명을 사모함으로 입을 열고 헐떡였나이다. 주의 이름을 사랑하는 자에게 베푸시던 대로 내게 돌이키사 나를 긍휼히 여기소서. 나의 행보를 주의 말씀에 굳게 세우시고 아무 죄악이 나를 주장치 못하게 하소서. 사람의 압박에서 나를 구속하소서. 그리하시면 내가 주의 법도를 지키리이다. 주의 얼굴로 주의 종에게 비치시고 주의 율례로 나를 가르치소서. 저희가 주의 법을 지키지 아니함으로 내 눈물이 시냇물같이 흐르나이다. 여호와여, 주는 의로우시고 주의 판단은 정직하시니이다. 주의 명하신 증거는 의롭고 지극히 성실하도소이다. 내 대적이 주의 말씀을 잊어버렸으므로 내 열성이 나를 소멸하였나이다. 주의 말씀이 심히 정미함으로 주의 종이 이를 사랑하나이다. 내가 미천하여 멸철을 당하나 주의 법도를 잊지 아니하였나이다. 주의 의는 영원한 의요 주의 법은 진리로소이다. 환난과 우환이 내게 미쳤으나 주의 계명은 나의 즐거움이니이다. 주의 증거는 영원히 의로우시니 나로 깨닫게 하사 살게 하소서. 아멘. 시인은 주님의 말씀의 능력에 대해서 이렇게 고백합니다. 130절 말씀을 개역 개정으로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주의 말씀을 열면 빛이 비치어 우둔한 사람들을 깨닫게 하나이다. 이 말씀을 두 부분으로 한번 나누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주님의 말씀을 열면 빛이 비친다고 그렇게 말씀합니다. 어떻게 말씀에서 빛이 비칠 수 있겠습니까? 한번 해볼까요? 성경 말씀이 말씀인데 한번 열어볼까요? 한번 열어보실래요? 어떻게 빛이 비치나요? 이건 비유이죠. 그런데 동시에 비유가 아니기도 합니다. 진리이기도 합니다. 말씀을 열면은 빛이 비치는 것은 말씀 그 자체가 빛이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가 잘 아는 말씀 105절 말씀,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이니이다. 분명히 말씀을 하셨습니다. 우리가 아무리 어두운 인생길 우리가 간다 하더라도 말씀 있으면은 가게 되지요. 어두운 길 갈 때 플래시 하나로 우리가 가지 않습니까? 요즘은 핸드폰 불빛으로 가잖아요.
그것을 비추어 본다면은 우리 인생길이 답답하고 어두워도 말씀 비추어서 가면은 한 걸음 한 걸음 걸어갈 수가 있을 겁니다. 그리고 말씀이신 그분이 직접 이 땅에 오셨습니다. 무엇으로 오셨습니까? 빛으로 오셨습니다. 그분이 예수 그리스도시죠. 요한복음 1장 4절입니다. 그 안에, 말씀 아니죠. 말씀 안에 생명이 있었으니 이 생명은 사람들의 빛이라. 말씀, 즉 주님 안에 생명이 있습니다. 그 생명이 빛이기 때문에 그 빛을 받아서 우리가 살아가는 것이지요. 그 말씀이 이 땅에 오셨습니다. 관념으로 오신 것이 아니라 구체적으로 오셨습니다. 육의 몸으로 오셨습니다. 구세주로 오셨습니다. 요한복음 1장 14절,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심에 우리가 그 영광을 보니 아버지의 독생자 영광이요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더라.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들인 자, 말씀을 받아들이는 우리 모습, 그 모습 속에 생명이 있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들인 자, 즉 말씀이신 예수님을 받아들인 자는 그 속에 생명이 있는 것이지요. 그 생명이 우리의 인생의 빛이라고 그렇게 말씀을 합니다. 이 말씀에서 두 번째로 볼 것은 뭡니까? 그 말씀이 빛이어서 우둔한 사람도 깨닫게 한다, 그렇게 말씀을 합니다. 우둔한 사람을 깨닫게 한다는 게 뭐죠? 그게 한자어로는 계몽이죠. 영어로는 어떻게 됩니까? Enlightenment 하면은 빛을 비추는 거예요. 주님의 말씀은 사람들에게 빛을 비추어서 깨닫게 합니다. 계몽시킵니다. 무엇을 깨닫게 합니까? 자신이 죄인임을 깨닫게 하는 거죠. 이게 가장 중요한 계몽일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살면서 내가 죄인임을 깨닫는 것 가장 중요한 깨우침입니다. 요한일서 1장 8절 9절입니다. 만일 우리가 죄 없다 하면 스스로 속이고 또 진리가 우리 속에 있지 아니할 것이요. 반대로 만일 우리가 우리 죄를 자백하면 저는 미쁘시고 의로우사 우리 죄를 사하시며 모든 불의에서 우리를 깨끗하게 하실 것이요. 우리가 죄 없다면 어떻게 된다고 말씀합니까? 스스로 속이는 것이다. 나는 죄가 없어, 속이는 거예요. 여러분, 세상 사람들이 자신을 스스로 죄인이라고 고백하겠습니까? 안 하지요. 그것은 스스로 속이는 겁니다. 그런데 우리가 스스로 죄인이라고 고백하면은 하나님께서 그 죄를 사해 주신다 말씀을 하십니다. 그런데 어떻게 죄를 깨달았습니까? 어떻게 우리가 죄인임을 고백합니까? 말씀에 비치니까, 말씀이 들어오니까 우리가 아, 내가 죄인이구나 하는 것을 고백하게 되는 것이죠. 그런 것 보면은 우리가 죄인임을 깨닫는 것 가장 큰 은혜 중에 은혜입니다.
시인은 말씀을 사모하는 것을 열정적으로 표현합니다. 이렇게 표현합니다. 131절을 보면은 내가 주의 계명들을 사모함으로 내가 입을 열고 어떻게 해요? 헐떡였나이다. 입을 열고 헐떡였나이다. 이건 뭔가를 굉장히 바란다는 표현이죠. 갈급히한다는 표현입니다. 여러분, 이 표현은 개가 입 열고 헐떡이는 것을 보고 하는 표현이잖아요. 그죠? 더울 때 무엇에 대한 갈망이 있습니까? 물에 대한 갈망, 사모함이 있기 때문에 막 헐떡이는 거예요. 시인은 주님의 말씀을 사모해서 너무나 사모한 나머지 말씀을 사모하니까 입을 열고 헐떡인다고 그렇게 표현을 합니다. 시편 42편 1절이 떠오릅니다. 하나님이여, 사슴이 시냇물을 찾기에 갈급한 같이 내 영혼이 주를 찾기에 갈급하니이다. 자신이 하나님 찾는 것이 마치 사슴이, 목마른 사슴이 시냇물 찾는 것처럼 그렇게 갈급하게 찾는다, 갈망한다는 그렇게 고백을 합니다. 이것이야말로 말씀을 사모하는 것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말씀을 사모하니까 이 자리에 이 시간에 오지 않습니까? 말씀 사모하니까 이 아침잠 깨고, 그죠? 이게 좀 쉬운 게 아니거든요. 이게 어려워요. 저도 두 주 쉬다가 다시 해보니까 어렵더라고요. 아침에 깨고 하니까 정신이 없어요. 근데 말씀을 사모하니까 이 자리에 오고, 기도를 사모하니까 이 자리에 오는 것이겠죠. 이 소망, 이 갈망이 식어지지 않기를 소망합니다. 시인은 다시금 하나님께 자신의 행보 발걸음을 주의 말씀 위에 세워달라고 그렇게 간청합니다. 그래서 어떤 죄악도 자신을 주장치 못하도록, 주관하지 못하도록 그렇게 해 주옵소서 간구합니다. 몸부림을 치는 거예요. 하나님, 죄가 저를 주장하지 못하도록 말씀 위에 저를 세워 주옵소서 그렇게 간구하는 거죠. 우리는 죄인이기 때문에 죄 짓지 않는 것, 여러분, 불가능합니다. 가능하지 않아요. 모두가 죄인이기 때문에 우리가 죄를 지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다고 죄 짓는 것이 정당화되면은 안 되겠지요. 신처럼 죄 짓지 않기 위해서 우리가 몸부림쳐야 되는데 우리 힘으로 됩니까? 안 되죠. 그러니까 주님이 필요하고, 그러니까 말씀이 필요한 거예요. 시인은 그래서 주의 얼굴을 주의 종에게 비추시고, 주의 얼굴을 종에게 비추시고, 주의 율례로 나를 가르치셔서 말씀으로 가르쳐달라고 그렇게 말씀을 합니다. 두 부분으로 나눠서 좀 보겠습니다. 시인은 하나님의 얼굴을 비춰달라고 그렇게 간구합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은혜지요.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아론과 그 아들들에게 말하라고 하죠. 그 이스라엘 자손들을 위해서 이렇게 축복하라. 그 말씀이 민수기 6장 24절에서 26절 말씀입니다. 이게 보통 축도라고 하죠. 구약의 축도. 요즘 또 이 축도를 할 수 있습니다. 근데 우리가 신약에 있는 말씀 가지고 축도를 하죠. 이번에 우리 한가족 예배 때 목사님이 영어로 요 축도를 하시고 한국말로 축도를 했는 그 본문이 민수기 6장 24절 26절입니다. 여호와는 네게 복을 주시고 너를 지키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그 얼굴로 네게 비추사 은혜 베푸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그 얼굴을 네게로 향하여 드사 평강 주시기를 원하노라 할지니라 하라. 하나님의 얼굴이 비치는 것, 그게 은혜입니다. 그런 은혜가 우리에게 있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의 얼굴이 비치지 않으면 암흑이잖아요. 아무런 것도 보이지 않는 인생길 아니겠습니까? 그 얼굴이 비치는 것, 그게 은혜의 모습입니다. 시인은 그런 가운데 말씀을 율례를 가르치소서 간구합니다. 말씀을 배워야 합니다. 그렇죠? 죄의 길로 가지 않기 위해서 배워야 하는 것이겠죠. 한 말씀 한 말씀 배우고, 그렇죠? 말씀 성경 주일날 예배 드린다 하더라도 말씀 공부하고. 잠언 3장 5절 6절입니다. 너는 마음을 다하여 여호와를 의뢰하고 네 명철을 의지하지 말라. 너는 범사에 그를 인정하라. 그리하면 네 길을 지도하시리라. 말씀을 배워야 그 말씀이 우리 인생길을 인도하고 지도하는 거죠. 그 말씀 의지하고 말씀 인정하고 그 말씀대로 가는 거예요. 내 멋대로 내 고집대로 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를 결정하더라도 말씀 가지고, 왜요? 그 말씀이 기준이기 때문에 그 말씀 가지고 기준 삼아서 살아가는 것이겠죠. 이렇게 말씀에 굳게 서서 살아야 하는데 이 시인이 보니까 그렇지 않은 사람들이 있다는 거예요. 주의 법을 지키지 않는 사람들, 그들을 봅니다. 그런 보는 이 시인의 반응이 어떻습니까? 시인이 내 눈물이 시냇물같이 흐릅니다. 안타까운 모습을 보고 136절에 보니까 그 안타까운 모습을 보면서 눈물이 시냇물처럼 흐른다, 그렇게 고백을 합니다. 말씀 지키지 않고 살아가는 사람들 보고 마음이 속상한 거예요. 마음이 안타까운 겁니다. 우리도 이 안타까운 마음들이 있어야 되죠. 믿지 않는 사람들, 말씀 따라 살지 않는 사람들, 그죠? 아직도 주님을 영접하지 않는 사람들, 그들에 대한 안타까운 마음, 열정이 있어야 복음을 증거하지 않겠습니까? 우리가 올해 한 영혼, 그죠? 목사님도 강조하는 한 영혼, 그 한 영혼 우리가 찾기 위해서는 우리 마음속에 열정이 있어야 됩니다. 한 영혼 살리겠다, 아직 믿지 않는 사람들 살리겠다, 그들을 이전으로 우리가 초대하겠다는 그런 마음들이 있어야 정말로 주님의 말씀을 전할 수 있겠지요.
시인은 하나님은 의로우시고 하나님의 판단은 옳다고 그렇게 고백하면서 또 대적들이 그렇지 못한 것을 보면서 마음을 이렇게 표현합니다. 대적들이 주의 말씀을 잊어버렸으므로 내 열성이 나를 소멸하였다. 개역개정으로 보면 뒷부분에 내 열정이 나를 삼켰나이다. 새번역으로 보시면 내 열정이 나를 불사릅니다. 그렇게 고백합니다. 하나님을 잊어버리고 하나님 대적하는 그들을 보니까 내 열정이 막 불사른다는 거예요. 내 열정이 타오른다는 그 고백이지요. 요한복음 2장에 보시면은 예수님께서 성전을 청소하시잖아요. 그죠? 소, 양, 비둘기 파는 사람들, 그리고 돈 바꾸는 자들, 그들의 상을 엎어버립니다. 쫓아냅니다. 비둘기 파는 자들에게 뭐라고 말씀합니까? 내 아버지 집을 장사하는 집으로 만들지 말라. 이 말씀을 하셨을 때 제자들이 성경 말씀에 있는 이 말씀을 기억을 합니다. 주의 전을 사모하는 열심이 나를 삼키리라. 이 말씀을 기억한 거예요. 무엇을 기억합니까? 오늘 말씀에 139절을 기억한 겁니다. 주의 전을 사모하는 열심이 나를 삼키리라. 나의 이 열정이 나를 불사릅니다. 이 말씀을 기억을 한 것이죠. 말씀에 대한 열정이 우리 속에 여러분 있어야 됩니다. 말씀을 사모하는 열정, 말씀을 정말로 찾고자 하는 그 열정. 여러분, 예수님을 믿는데 말씀에 대한 열정이 없으면 시든 거잖아요. 그게 뭡니까? 꽃은 있는데 시든 거예요. 보이는 것은 꽃인데 시들어 있습니다. 시든 꽃은 꽃입니까? 아닙니까? 꽃이죠. 그래도 꽃입니다. 그런데 보기에 좋지 않아요. 곧 죽어버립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다고 하는데 열정이 사라져버리면은 죽은 그리스도인이라 할 수가 있겠죠. 그 말씀에 대한 열정이 있어야 말씀도 있고, 그죠? 말씀을 또 사모하게 되고 전도도 하겠지요. 마르틴 로이드 존스 목사님 잘 아시죠? 성도들에게 목회 서신을 보내셨습니다. 이런 글이 있습니다. 분명히 영적으로 살아서 깨어있는 모든 이들이 그렇게 간절히 구하지 않으면은 대놓고 노골적으로 덮치는 불신앙과 폐역의 산더미 같은 조류를 막아낼 수 없을 것입니다. 관습적이고 형식적인 종교는 무익한 종교보다 더 나쁩니다. 다시요. 관습적이고 형식적인 종교는 무익한 종교보다 더 나쁩니다. 그러한 시간이 절박하게 필요한 것은 우리 주이시자 구세주이신 그분의 영광을 드러낼 수 있고 기꺼이 그의 증인과 고백자, 나아가 필요하다면은 순교자가 될 각오가 된 이들 때문입니다. 영적으로 깨어있지 않으면은, 여러분 열정이 없으면은, 신앙의 열정이 없으면은 무익한 종교인보다 더 나쁜, 뭐라고요? 관습적이고 형식적인 종교인이 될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한번 믿는 것 살되 열정적으로 믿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어릴 때 어른들이 그런 말씀했잖아요. 물에 물 탄 듯 그렇게 살지 말고 열정을 가지고 제대로 열정 다해서 믿어야, 그래야 관습적 종교인이 되지 않겠지요. 예수님 있는데 교회는 오는데 종교인으로 오는 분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이건 한국교회 전체를 보더라도 세계교회 전체를 보더라도 이거는 너무나 많은 거예요. 이제 마지막 부분에서 시인은 자신은 미천하여서 멸시를 당하지만 또 뭐를 잊지 않는다고 합니까? 미천하고 멸시당하지만 주의 법도를 잊지 않았다 고백합니다. 143절에 대해 또한 환난과 우환이 자신에게 미쳤으나 주의 계명은 나의 즐거움이다, 그렇게 고백합니다. 여러분, 어떻게 이 고백이 가능할까요? 자신의 존재가 어떠하든지 상황이 어떠하든지 어떻습니까? 하나님 말씀 잊지 않고 하나님 계명을 즐거워한다. 여러분, 이게 쉬운 고백이겠습니까? 이게 쉽지 않아요. 그런데 시인은 이렇게 고백할 수 있는 것은 주의 말씀이 들어오니까, 주의 의가 영원한 의임을 고백하니까, 주의 율법이 뭐라고요? 142절에 진리라고 고백하니까, 깨달으니까 이게 가능한 거죠. 주의 말씀이 진리고 주의 의가 영원하니까 어떻습니까? 누가 뭐라 해도 괜찮은 거예요. 진리를 품으니까 어떻습니까? 상황이 어떻더라도 괜찮은 거예요. 고난이 와도 괜찮습니다. 왜? 진리를 품었기 때문에. 돈으로 살 수 없는 진리를 품었기 때문에 내 존재가 어떤 취급받더라도 내 상황이 어떠하더라도 괜찮은 거예요. 왜? 진리를 품었기 때문에. 영원한 진리를 품었기 때문에 한 번 사는 인생 진리 품고 살아야 되죠. 한 번 사는 인생 진리 아는 것으로 우리 인생을 올인할 것이 아니라 헛된 인생이잖아요. 근데 한 번 사는 인생 진리에 올인하고 살아가는 인생, 멋진 인생일 겁니다. 말씀을 정리합니다. 요즘 세상이 발달해서 택배를 보내고는 어떻게 합니까? 택배 기사가 사진을 이렇게 전송하죠. 그렇죠? 이거는 영상에 보니까 대화로 나눈 거더라고요. 택배 받은 분이 택배 기사에게 이렇게 말을 하더라고요. 택배 천장에 붙여놨습니까? 경상도 사투리. 이거 영상 보셨는 분 계실 건데 택배 천장에 붙여놨습니까? 네? 한 번 더 말합니다. 택배를 천장에 붙여놨습니까? 제가 천장에 어떻게 택배를 붙이지요? 사진엔 천장에 붙여놨던데요. 사진이 거꾸로 됐겠지요. 아, 네, 잘 알겠습니다. 누구의 잘못입니까? 여러분, <laughs> 거꾸로 돌아가는 세상입니다.
거꾸로 돌아가는 세상, 여러분 바르게 보기 위해서 하나님의 말씀이 필요한 거죠. 세상 거꾸로 돌아가잖아요. 그렇죠? 진리 아닌 것이 진리로 막 둔갑해서 거꾸로 돌아가는 세상 어떻게 됩니까? 말씀으로 바르게 우리 속에 있어야 그게 바르게 보이겠죠. 오늘 또 말씀에 의지해서 세상을 바라보고 말씀에 의지해서 주어진 일들, 우리 각자 각자에게 주어진 일들 잘 감당할 수 있기를 성부, 성자, 성령이신 삼위일체 하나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거꾸로 돌아가는 세상입니다. 진리가 진리가 아닌 것으로 여겨지고 진리 아닌 것이 진리로 둔갑되는 세상입니다. 하나님 고쳐주시옵소서. 하나님의 말씀으로 바르게 세상을 보게 하시고 하나님께서 이 세상에 원하시는 것이 무엇인지 말씀을 통해서 알아가는 제가 되도록 인도해 주옵소서. 시인의 고백처럼 하나님의 말씀을 사모하는 열정도 허락하셔서 오늘 또 말씀 속에서 길을 찾게 하시고 그 말씀이 비추는 길을 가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진리의 말씀으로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